나 문문더.
블러드 반지 알아서 돌릴 거니까
또
또 띵이
신경
띵이다, 띵 소리.
냈다.
쓰지 마시고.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돌리지 않나? 우리가 반지를? 스포 썼어요. 잘 잡으시고. 너무 늦게 썼네요.
띵.
아, 방금 또 났어?
뭉쳐요 지금.
어, 났어.
전고 깔아줘요. 전고.
지금 나왔다고 했는데?
어, 지금은 안 나. 아까 났어.
그러니까, 아까 났다.
블러드.
그러게.
아, 나 날개를 안 꼈잖아.
상계하시고.
어쩐지.
누빈이 흡사만 돌릴게요. 누빈이 흡사. 어글 넘어왔어. 오케이. 분줄 보시고. 뭉칠 때 알아서 좀 상계하세요. 제가 징표 안 찍어가지고 그런데 이번에 좀 상계 좀 적당히 해줘요. 뭉칠 때도. 통로 나오니까 그냥 대충 밟아줘요.
아씨, 뭐야, 이거.
이번에는. 공지는 전발 바로 해줘요. 강타 와요 이번에. 강타 때 요구 사돈이 쓸게요 이번에. 흡사. 자, 뭐야, 고인도 같이 쓸게요. 흡성 고인 쓸게요. 흡성 고인.
이겼다.
끝나고 바로 뭉치세요. 뭉쳐요. 지금 자리 딱 상계해서 서세요. 지금 좋아요.
지금 그 띵하고 있는데 안 나지?
또 정보 써줘요 이번에도.
어, 지금 소리 안 나.
크라킨이 연막까지 쓸게요. 크라킨이 연막도 써줘요. 좋아요.
어, 이번엔 관계 망했다.
야딘 세포. 자기 거 밟으시고. 됐어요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됐어. 가운데 비우고요.
아, 방금 났지.
네.
어, 어떻게 잘 안 해.
홍론이에요. 가운데 비워요.
그 옆에 내 마이크가 발동하나 안 발동하나 보니까.
밟으시고. 안쪽으로 밀어줘요. 탱 밑에 하나 있는데 저기 도정님 쪽 밟아줘요. 저거. 강타. 요번에 치에토 쓸게요. 탱 옆에 있지 마시고. 치에토. 뭉쳐요. 뭉쳐요.
아니, 뭐, 아직 아니잖아.
요번에 방벽 연막 다 돌릴게요. 재직결도 돌려줘요. 요번에는. 방벽, 연막 있는 거 돌리고 재직결까지.
지금은 또 안 났잖아. 그것도 치고 되는데.
아, 왜 뭉친 거야? 방 치시고 그대로. 반대쪽으로 하고.
수단 힐 봐요, 자기 힐.
뭐 벌써 14%야?
우신님 요번에 평온.
이제까지 한 것 중에, 우리 이제까지 총 다 한 것 중에 제일 잘 된 것 같다, 이거.
상기하세요, 계속. 헌호 돌려, 지금. 헌호 돌릴게, 그냥.
조기 관리 제대로 못했잖아, 그래서.
이렇게 깔끔하게 잡을 줄이야.
이동 안 해도 되려나? 이동은 해야 되겠네.
이거 우리 이렇게 <laughs> 잡은 거 처음이야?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죽어! 아, 안 들어갔네.
으르릉 으르릉.
그래, 이게 보통 저 세 번째 뛸 때쯤에
야, 또 제압자야. 미친 쓰레기 같아.
제압자. 아우, 또야.
그거라고 하던데.